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일본이 우리나라 경제를 어떻게 침략했는지에 대해서 봤고, 이쪽 페이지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반항했는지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경제적인 구국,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 운동들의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볼 건데, 이것도 시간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개항 직후부터 시작해서 그 이후에 일본의 침략이 강해질 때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맨 처음에 그러니까 개항 직후, 그리고 임오군란 때 다시 한번 이제 조청상민 수륙 무역장정 체결을 계기로 해서 경제적인 상황이 많이 변화하죠. 이걸 기점으로 해서 한번 다시 볼 거고, 그다음에 아관파천 직후에도 다시 한번 어떤 상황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때도 다시 한번 볼 거고, 그리고 러일전쟁 직후의 상황도 변하기 때문에 이거 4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살펴보면 됩니다. 먼저 개항 직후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보는데, 개항 직후에는 일본하고 강화도 조약을 체결을 하면서 일본 상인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외국 상인들이 국내 시장에 진출을 하지. 그런데 원래 처음에는 우리가 일본하고 관세도 없이 막 교류를 해서 우리나라 상인들이 손해를 보는 게 있었기 때문에 조일통상장정이라는 걸 체결을 해서 관세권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우리가 획득을 합니다. 처음에는 일본 아이들하고 무역을 할 때 세금을 내지 않았어요, 일본 애들이. 근데 조일통상장정에서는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협상을 해서 관세라는 거를 명문 조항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쌀을 얘네가 하도 많이 가져가서 우리나라 쌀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많았다고 저번 시간에 봤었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방곡령, 그러니까 쌀 유출이 너무 심해지면은 곡식 유출을 방지하는 그런 명령을 지방관리가 선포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규정을 해놓습니다. 이게 조일통상장정이 거둔 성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강화도 조약 때는 우리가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일본한테 상업적으로 당해왔었는데, 조일통상장정에서 이거 두 가지 성과를 거두어서 우리가 좀 이득을 봤었다. 다만 여기서는 일본한테 최혜국 대우를 인정해주는 그런 좀 손해를 보기는 하죠. 근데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넘어가서, 그리고 일본하고 이제 상업 경쟁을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들을 하는데, 기선, 이거는 증기로 가는 배죠. 증기선을 커다란 이제 이양선이라고 했었죠, 당시에. 그 이양선을 구입을 해서 무역에 투입을 시키거나, 아니면은 회사들을 이때 이런저런 회사들을 설립을 하는데, 이때 나오는 회사들은 그냥 이름만 알아두세요. 이윤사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때 여기 밑에도 회사들이 많이 나올 건데, 이 회사들은 아니 이름을 외울 필요도 없고 그냥 회사들을 많이 설립했다라는 것만 알아두면 됩니다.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에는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이런 상업단체인 회사라고 하는 것들이 설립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밑에 보면은 다의 회사 설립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나오죠. 그래서 어떤 회사들이 설립이 됐는지 이름 그냥 하나씩 보고 가는 정도로만 보면 되는데, 상업회사로서 여기 보면은 대동상회나 장통상회, 그래서 당시 조선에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이 혼자서는 일본한테 대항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상인단체를 형성을 해서 일본한테 대항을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큰 효과는 없었고, 다만 이 회사들의 의미는 우리나라의 조선시대는 없었던 단체였었고, 서양의 약간 길드식으로 조직이 됐었던 그런 단체들이기 때문에 상업 발전에 약간 기여할 수 있었으나 일제강점기가 오면서 이제 큰 활약을 하지는 못했다 하는 그런 아쉬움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은 시작은 했으나 일제강점기 때문에 다 없어져. 그래서 많이 중요한 회사들이 아니야. 여기 나오는 은행, 이런 은행들도 굉장히 중요한 은행들 역할을 할 수가 있었는데, 여기 마지막에 보면은 일본의 화폐정리 사업으로 인해서 모든 은행이나 회사 같은 것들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고서 전부 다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한천일은행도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은행, 국가가 만든 이제 은행이었었는데 이게 얼마 안 있다, 한 10년도 안 돼가지고 이제 없어지게 되고, 다만 이 대한천일은행은 지금의 그 우리은행으로 부활합니다. 우리은행 알지? 들어봤지? 우리은행으로 부활을 하기 때문에 좀 유명하기는 합니다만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은 이유는 여기서 금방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질문에서 대한천일은행 정도로만 암기를 하길 바랍니다. 대한천일은행. 그리고 얘네가 왜 붕괴했는지, 이 화폐정리 사업이 저번 시간에 큰 사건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개항 초기에는 외국 자본에게 은행을 짓거나 회사를 만드는 식으로 대항을 했으나 큰 효과는 없었다. 그 다음에 우리 방곡령이라고 하는 게 조일통상장정에서 우리가 획득했던 권리라고 했었는데, 일본이 쌀을 하도 많이 가져가니까는 곡물이 부족해져서 방곡령을 선포를 해가지고 각 지역의 지방관, 예를 들어서 인천 지방의 쌀이 부족하면은 인천에 있는 인천시장이 선포를 해서 다음 달부터는 일본한테 쌀을 수출하지 않겠다라고 선포를 할 수 있는 건데, 조일통상장정에 근거해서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원래 한 달 전에 할 수 있는 거예요. 한 달 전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당시 함경도에서 방곡령이 내려졌을 때 며칠 전에 이거를 선포를 해가지고 일본이 항의를 해서 결국 막 배상금을 지불하는 사건으로까지 오히려 손해를 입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한테 배상금을 지불하는 그런 오히려 손해를 봤었다. 이게 원래 곡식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 달 전에 지방관이 선포를 해가지고 일본한테 쌀 유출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일본하고 조약을 체결을 했던 건데, 조일통상장정에서. 근데 원래 한 달 전에 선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laughs> 늦게 늦게 통보했다는 걸 꼬투리 잡아가지고 얘네가 우리한테 배상금까지 지불하게 하는 오히려 그런 악용되는 법령으로 나중에는 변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임오군란 이후에는 청나라 상인들이 우리나라에 진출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도 시전 상인들의 철시, 이거 옛날에 배운 적이 있습니다. 철시라는 건 시장을 철수해가지고 장사 안 해. 그래서 여러 상인들이 철시 투쟁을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 나오는 이것도 상인단체야. 황국중앙총상회. 옛날에 황국협회라고 하는 그 보부상 단체가 있었죠. 독립협회를 해산시켰던 단체. 걔네가 업그레이드가 된 단체인데 이런 상회, 상인단체나 아니면 회사 같은 것들을 설립을 해서 대항을 하려고 했었는데 막 그렇게 효과 있게 한 게 없어. 그래가지고 여기는 막 딱 이쪽 페이지는 그렇게 외울 게 많지는 않아. 사실 지금까지 배운 내용 중에서 방곡령 그냥 단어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조일통상장정 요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고, 아관파천 직후에도 강대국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런저런 것들을 다 훔쳐가고 가져가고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독립협회가 나타나서 이 만민공동회를 개최해가지고, 이거 전에 근데 다 배웠던 내용이야. 위에서 봤던 내용들이야. 러시아의 어떤 이권 요구들을 저지시키죠. 특히 절영도 조차를 요구를 저지시키거나 러시아가 설치하려고 했던 은행을 폐쇄시키거나 혹은 다른 강대국들의 요구를 저지하는 그런 활동들을 합니다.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그 다음에 보안회는 이것도 저번 시간에 설명했던 거, 일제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철회시키는 그런 활동을 했었다. 농광회사라고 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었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고, 이쪽 페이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 나오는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국채보상운동. 당시 통감부 설치를 전후로 해서 일본은 조선에게 돈을 엄청나게 막 많이 꿔줘요. 조선이 이뻐서 꿔준 게 아니라 조선을 돈을 꿔줘서 경제적으로 예속을 시키기 위해서 돈을 많이 꿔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시 우리나라에 1300만 원, 지금의 대략 한 200조 되는 정도의 빚이 일본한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갚자라고 하는 운동이 벌어지죠. 성금으로 갚자.
국민 성금으로 국민이 돈 모아가지고 국채를 갚자라고 하는 운동이죠. 이게 국채를 갚자는 운동. 여기 차관 제공 때문에 우리가 빚이 많아졌으니까 이거 갚아버리고, 우리 옛날에 우리 나중에 이제 그 1900년대 1998년도에 IMF 때도 그 금모으기 운동해가지고 국가 빚을 갚자라고 하는 운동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금 운동 같은 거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게 오리지널 모금 운동이야. 대구에서 처음 시작을 했고, 그리고 대구라는 지명이 좀 중요합니다. 서상돈, 이 서상돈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이 사람이 서상돈인데 모금운동을 시작하죠. 여기 보면은 가락지도 내고 아저씨들은 담배 끄는 돈으로 여기 돈 모금하고 해서 모금운동을 시작을 해가지고 돈 갚자. 이 모금운동을 홍보를 대한매일신보라고 하는 신문사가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 금연하거나 여성들이 자기들 이제 반지 같은 거 모아가지고 하거나 해서 성금을 모아가지고 했었는데, 일본이 이걸 탄압을 해가지고 결국은 중단되고, 대한매일신보에서 이걸 활발하게 홍보했던 양기탁이 국채보상운동 모금한 돈 400만 원을 횡령했다는 누명을 쓰고서 구속됩니다. 이 400만 원은 양기탁이 가져가지 않아서 가져간 적이 없었고, 잘 있었는데 나중에 이거는 우리나라 그 대학교 세울 때 좀 거기서 도움이 됩니다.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 대학을 처음 세우려고 할 때 그때 이 400만 원이 나중에 쓰입니다. 양기탁이 구속이 됐고, 그 돈을 횡령했다는 혐의로 누명을 쓰고서 구속이 됐는데 횡령한 적도 없고 그냥 돈도 잘 있었어. 그래가지고 결국은 양기탁이 구속이 되면서, 양기탁이 그 신민회 회장이야. 신민회 회장이고 대한매일신보랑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했던 사람이야. 이 사람이 구속이 되니까는 결국은 운동은 중단됩니다. 내가 요즘 이거 확인 문제를 잘 안 하는데, 자, 이거 봅시다. 자본을 축적한 일부 상인들은, 이게 다 맞는 건데, 상회사도 맞고 주식회사도 맞는 건데, 여기 위에는 뭐라고 나왔나? 상회사라고 나와있죠? 상회사나 주식회사도, 1880년대니까 상회사고 90년대는 주식회사죠. 상회사를 1880년대 세웠고, 러시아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하는 데에서 보안회가 이제 이거를 반대했었고, 그 다음에 국채보상운동은 대구에서 시작했었고, 그 다음에 청일 양국 상인은 대규모 철시운동을, 시전 상인들은 철시운동을 벌였었죠. 이거는 맞고, 그래서 그 다음에 담배를 끊어서 성금을 내는 등 남성들 위주로만 전개된 게 아니라 여성들까지 같이 했었습니다. 여성들 반지 같은 거 내고 그랬었다 그랬었죠. 조일통상장정 이후로 무관세였던 무역에 관세를 내렸고, 그 다음에 방곡령을 규정했었다. 열강의 이권 침탈이 심해지자 독립협회가 나섰고, 그다음에 지방관들은 방곡령을 내렸는데 별 큰 효과는 없었고 오히려 일본한테 배상금만 물어줬다. 화폐정리 사업으로 굉장히 우리나라 여러 경제가 큰 타격을 받았고, 그다음에 국채보상운동은 채무를 갚자, 우리나라 차관을 갚자라는 하는 운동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나오는 내용들, 여기는 우리가 개항 이후에 나라의 문화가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 학교 교육 문화가 바뀌죠. 예전에는 성리학을 가르쳤었지만 이때부터 국수사과영을 가르치면서 여러 근대적인 교육이 시작이 됩니다. 근대학교가 설립이 되는데 처음 설립되는 학교를 원산학사라고 합니다. 원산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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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산학사가 설립이 함경도 덕원 지역에 설립이 되고 우리나라 최초이기 때문에 좀 중요합니다. 최초의 국수사과영을 가르쳤던 학교이고 여러 이런 외국어 학교, 외국어 교육까지 했었고 여기 무술도 가르쳤었어요. 그다음에 동문학이라고 하는 영어학교가 있었어요. 영어학교가 있었는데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중에 육영공원이라는 게 됩니다. 육영공원은 말 그대로 영재를 육성하는 공적인 학원, 그냥 공적인 학원이니까 학교라는 뜻이야. 당시 미국인 강사 헐버트라는 사람이 와서 영어 강사가 됐었고 상류층 자제한테 이런저런 교육들을 많이 했었습니다만 이 헐버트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헐버트입니다. 헐버트 여기 보면은 수학 시간이고 이 사람이 헐버트. 이 사람은 나중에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가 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세계사 역사책인 삼인필지라고 하는 역사책을 쓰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헤이그 특사 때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사람이야. 그 다음에 개신교 선교사, 그러니까 기독교 계열의 학교, 배재학당, 이화학당 같은 것들이 설립이 되기도 하죠. 이 중에서 뭐 이화학당 하나 정도는 알아두면 좋고, 이거는 뭐 중요 표시라기보다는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갑오개혁 시기에는 교육입국 조서라고 하는 왕의 조서가 반포가 되죠. 이거 저번 시간에 예전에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왕이 나는 이런 식으로 교육을 진흥시키겠다라고 하는 포부를 밝힌 것이고, 이로부터 근대적인 교육제도가 마련이 되면서 이런저런 국가가 세우는 학교들이 많이 설립이 됩니다. 소학교가 설립이 되고, 그 다음에 사범학교, 외국어학교 등등이 설립이 되죠. 관립학교들이 설립이 된다. 그 다음에 대한제국 시기 때는 왕이 이제 여러 가지 기술학교들을, 실업학교들을 설립을 하죠. 기술학교랑 실업학교를 설립을 하고, 이거 다 예전에 배웠던 내용들이야. 그래서 빨리빨리 넘어가는 겁니다. 애국계몽운동 시기에는 안창호가 대성학교, 그리고 이승훈이 오산학교, 신민회가 세우는 학교들이죠. 이런 학교들이 설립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근대적인 언론들을 봅시다. 이것도 다 옛날에 얘기했던 거. 한성순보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만든 신문이야.
박문국이라고 하는 개화파가 처음에 통리기무아문에서 만드는 신문입니다. 박문국에서 발행을 했었고 최초의 신문이기 때문에 좀 중요하죠. 최초의 신문. 정부의 정책을 홍보했었던 한 장짜리 신문입니다. 한 장짜리. 그러다가 제일 그래도 좀 신문이라고 할 만한 독립신문이 나오죠. 독립신문. 이 독립신문은 한글판과 영문판 두 가지로 나왔었죠. 서재필이 만들었었고 정부가 지원해서 만들었었고 국민을 계몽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 여기 한성순보를 만들었던 개화파 중에 한 명이 바로 서재필이야. 서재필. 서재필이 여기서 한성순보도 만들었던 사람이야. 그 다음에 제국신문. 제국신문은 이름으로 봐서는 이제 대한제국 때 나타난 신문이죠. 이거는 순한글 신문입니다. 대한제국 때 나왔던 제국신문이라고 나와있죠. 제국신문. 이것도 지금 보면은 한글로만 이루어진 신문입니다. 한글로만 이루어진 신문이기 때문에 서민층이나 아니면 부녀자 같은 한자를 잘 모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판매가 됐던 신문입니다. 황성신문, 대한매일신보 예전에 다 얘기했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황성신문이랑 대한매일신보에서 일본을 비판하는 그런 기사들을 많이 실었기 때문에 일본은 신문지법이라는 걸 제정을 해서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드는 신문들을 다 압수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신문사들이 거의 다 폐간되거나 없어지거나 하면서 일제강점기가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종교들이 등장을 하는 모습들이 뒤에 나오는데 천주교, 개신교, 이거는 뭐 평등의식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널리 퍼졌었던 종교들이고, 중요한 건 여기 나오는 천도교, 대종교, 다 중요하네. 천도교, 대종교를 중심으로 보세요. 유교, 불교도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천도교, 대종교, 왜냐면 얘네가 독립운동을 열심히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손병희라고 하는 독립운동가가 동학을 계승을 해서 새롭게 동학의 이름을 바꿔가지고 업그레이드 시킨 종교입니다. 이제부터 동학이 아니라 천도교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다음에 대종교는 나철이라고 하는 오저감살단을 조직했던 나철이 단군 신앙을 중심으로 해서 단군을 신으로 모시면서 만들었던 종교가 대종교야. 이 종교의 신은 단군이야. 그래서 일제강점기 때 굉장히 활발하게 독립운동을 했었고, 특히 만주로 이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무장 독립투쟁을 해서 나중에 청산리 대첩에서 크게 승리하는 북로군 정서를 창설하기도 하는 게 대종교 군단입니다. 대종교 군단. 그 다음에 유교는 박은식이라고 하는 독립운동가가 유교를 좀 개혁하자, 유교는 너무 꼰대 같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개혁하자라고 하는 유교 구신론을 발표를 하고, 이 박은식은 나중에 임시정부의 두 번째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사람도 알긴 알아야 돼. 그 다음에 한용운도 당시 조선 불교가 너무 썩었기 때문에 개혁하자라고 하는 유신론을 개혁을 합니다만, 이거보다도 한용운 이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한용운은 3.1운동에 열심히 참여했던 불교 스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여러 가지 문화적인 내용입니다. 교육이 어땠는지, 신문들이 어땠는지, 종교가 어땠는지. 그 다음에 여기 밑에서는 국학, 우리나라와 관련된 학문 연구가 어땠는지에 대해서 보는 건데, 먼저 국사, 국어 연구가 제일 대표적이죠. 국사 연구에는 신채호라고 하는 학자와 박은식이라고 하는 학자, 여기 박은식이 위에 있었죠. 이 사람들이서 역사책, 우리나라의 역사를 많이 연구를 했었는데, 특히 중요한 건 신채호는 독사신론이라고 하는 역사책을 저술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역사의 새로운 이론이라는 뜻이야. 독자적인 역사의 새로운 이론. 옛날에는 우리나라 역사책을 쓸 때도 어떻게든 우리나라가 중국처럼 좀 큰 나라가 되고 싶다. 뭐 중국을 닮고 싶다. 우리나라가 약간 중국의 역사의 일부인 것처럼 막 서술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신채호가 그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독자적인 역사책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려면 이론이 먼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런 독자적인 역사책을 만들기 위한 이론으로 민족주의 역사학이라는 것을 이 사람이 처음으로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조선시대 역사책은 우리나라 역사책인데 봐도 너무 중국을 닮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약간 미국이 괜찮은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을 닮아하려고 하는 그런 모양을 보이는 것처럼 당시 역사책들이 너무 중국을 따라가려고 하니까는 그 나라 역사의 주인공은 그 나라의 민족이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민족주의 역사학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위인전기를 많이 씁니다. 이 신채호는. 그래서 을지문덕, 이순신, 강감찬 같은 사람들을 역사책에 많이 넣으면서 애국심을 고취하고 우리나라 민족을 좀 주인공으로 하려고 했었던 그런 시도를 한 사람이 신채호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외국의 흥망사, 이 나라는 어떻게 해서 흥했고 이 나라는 어떻게 해서 망했고 해서 베트남이 망한 역사를 보고 우리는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리고 이탈리아가 이렇게 건국이 됐다. 당시 이탈리아가 통일된 지 한 100년 정도, 100년도 안 됐기 때문에 이탈리아 통일을 했던 세 명의 영웅에 관련된 위인전기를 씁니다. 우리나라는 이 영웅들처럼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연구를 많이 합니다. 이거 다 신채호의 역사책입니다. 박은식의 역사책은 나중에 일제강점기 때 좀 자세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국어 연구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은 세종대왕, 뭐 갑오개혁 이후 뭐 이런저런 게 많이 바뀌긴 했지만은 주시경이라고 하는 학자가 국어의 문법 체계를 연구를 해요. 그래서 연구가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었고 정부가 국문연구소라는 걸 설립해서 주시경이 여기서 활동을 합니다. 근데 주시경이라는 학자가 중요하긴 하지만은 이 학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이 사람의 제자들이 나중에 우리나라 최초의 국어사전을 만들어요. 이 사람이 주시경, 주시경, 박은식, 신채호입니다. 주시경, 박은식, 신채호. 주시경의 제자들이 나중에 최초의 국어사전을 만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나중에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근대적인 여러 시설, 전신, 전화, 우편, 이거 갑신정변 때문에 처음에 들어왔었죠. 다 예전에 설명했던 겁니다. 한번 쭉 읽어보고 이 당시 어떤 시설들이 들어왔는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자, 전차, 한성전기회사에서 만든 거고, 경인선이 최초, 경인선, 인천으로 들어왔었다고 그랬었죠. 맨 처음에 기차가. 그 다음에 경의선은 러일전쟁을 수행했었던 그런 기차이고, 이건 중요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의료로 최초의 서양식 의료기관인 광혜원, 이름이 제중원이라고 나중에 바뀝니다. 아니구나, 제중원이었는데 나중에 이름이 광혜원으로 바뀝니다. 최초의 서양식 병원으로서 최초의 근대식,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의원이었단 말이에요, 전부 다. 근데 최초의 서양식 병원으로서 처음에 이제 이게 병원을 열었었고, 요게 나중에는 이 광혜원이 나중에 세우는 학교가 지금의 연세대학교가 돼. 그래서 연세대학교랑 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학교입니다. 기기창 앞에서도 배웠어. 이거 다 앞에 나왔던 거야. 니네 기억이 안 난다고 하지 마, 제발. 앞에서 배웠었어, 전부 다. 개화파가 만든 창고입니다. 기기창, 방문국, 전환국 다 앞에서 봤던 겁니다. 그 다음에 생활 모습이 어떻게 변하는지. 양복이 들어옵니다. 한복을 입기는 입어. 한복이 아직도 주요 복장이긴 하지만은 머리 깎고 양복을 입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서양식 음식들이 들어옵니다. 케이크, 커피 같은 것들이 들어와서 고종이 커피를 마시느라 잠을 많이 못 잤었어요. 서양식 건축물인 명동성당, 정동교회, 그리고 2층 집이 서양식 건물의 가장 큰 특징이야. 우리나라 다 1층 집 한옥이었단 말이야. 근데 2층 집이 많이 들어옵니다. 명동성당은 여러분들이 TV 같은 데서 봤을지 모르겠는데, 요게 명동성당이야. 가끔 TV에 나옵니다, 이거. 명동성당. 그 다음에 근대식 운동경기, 야구, 축구, 테니스 같은 것들이 들어오죠. 요거 야구단, YMCA 야구단. 이 사람들 축구단, 조선 뭐 불교 무슨 연합 무슨 축구단이 있었어. <laughs> 이거 뭐 하는 건지 알아요? 이거? 농사 짓는 게 아니라 하키 하고 있는 겁니다. 하키. 여기 지금 하키라고 나와 있죠. 필드 하키. <laughs> 농사 짓는 게 아니라 <laughs> 하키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이제 서양식 문화가 들어오긴 했지만 생활이 점점 어려워지죠. 일본이 쳐들어오면서. 그래서 해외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쭉쭉쭉쭉 많아지는데, 뭐 하와이로도 가고 러시아로도 가고 미국으로도 가고 만주 연해주로도 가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점점.
밑에 빈칸 봅시다. 근대적 교육제도는 갑오개혁 때 처음으로 마련이 됩니다. 그 다음에 동학을 계승했던 종교는 천도교, 그 다음에 한성순보는 박문국에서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신라방송대국은 황성신문에서 나왔던 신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철은 대종교를 만들었고, 주시경은 국문연구소, 신채호는 독사신문, 이승훈은 오산학교를 만들었다. 애국계몽운동 시기에는 대부분 개신교 선교사들만이 아니라 민족운동가들이 학교들을 건립하기도 했었죠. 그 다음에 애국계몽운동 시기 구국위인전을 통해서 역사 연구를 했었다. 그리고 철도는 많은 민중의 생활을 파괴했었습니다. 당시 일본이 철도를 건설하기 위해서 철도가 지나는 길에 집이 있으면 다 때려부셨어요. 자, 그 다음에 황성신문은 영국인 베델이 발행인으로 참여했다. 이거는 대한매일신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 끝.